만약에 이상범 인테리어에서 제안만 해주셨다면 왜 이렇게 자꾸 제안하지? 라고 했을 텐데 저의 니즈가 거의 절반 이상이었기 때문에 돈이 정말 아깝지 않았어요.
안녕하세요. 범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강남구에 있는 자곡 아이파크 30평형 아파트거든요. 오늘은 특별하게 제가 설명하는 게 아니라 이 현장을 담당하신 박관희 디자이너랑 우리 고객님이랑 같이 설명해 드릴 건데, 우리 간단하게 고객님 소개 한번.
네, 네, 안녕하세요. 집주인입니다.
<laughs> 네, 아유.
<laughs> 너무 감사드리는 마음에 이렇게 출연 요청에 흔쾌히 응했고요. 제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도 있기 때문에 디테일은 집주인만 한다 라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네.
오, 맞아요. 집주인만이 아는 그런 디테일 다 공개해 드릴게요.
저희 집의 니즈는 문부터 시작입니다. 저희는 사실 이 말굽이 너무 싫었어요. 여기가 하얀색으로 너무 이쁜데 그게 오염되는 게 싫었어요. 그래서 말굽 없애고 바깥쪽에 스토퍼를 달았거든요. 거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저희가 여기 신발장도 새로 교체를 했는데 고객님의 니즈 중에 하나가 들어왔을 때 좀 은은하게 퍼지는 간접 조명 무드를 원하셨는데 요거를 뜯고 나니까 요 밑에 철거를 할 수 없는 수도 계량기가 있더라고요. 그 부분을 이제 감안을 해서 밑에 단을 만들어주고 그 위로 이제 행잉을 시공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쪽에 점검이 가능한 점검구를 따로 만들어 놨고요. 미관상 이쁘게 자갈로 좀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10년 정도 된 아파트다 보니까 철거하기 아까운 부분들이 있었는데 여기 현관에 큼지막한 거울과 이제 목공 벽이 있어서 필름 리폼으로 깔끔하게 진행을 도와드렸어요.
현관문에 뭐 이런 거 있는데 이게 뭐예요?
펫 도어라는 건데요. 원래 펫 도어는 방과 방 사이로 다니는데 저희 고양이는 화장실이 보통 여기에 있어요.
아, 현관에.
그러다 보니까 화장실과 여기를 다녔으면 좋겠어서 펫 도어를 시공하고 싶은데 종류는 여러 가지잖아요. 근데 이렇게 중문에 고정되는 영역에 이렇게 딱 핏하게 해주신 건 정말 박수.
네. 이거는 기성품은 아닙니다. 고객님의 원하는 그걸 위해서 저희가 순수 제작해드린 거예요.
공용 욕실인데요. 600에 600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들어가 있고요. 기본 일단 저희가 쓰는 줄눈이 아니라 고객님의 이제 니즈에 의해서 폴리우레아 줄눈 시공을 했어요. 기본적인 줄눈보다 이제 뭐 오염도나 이런 거에 좀 더 강하고 그런 곰팡이 방지 등에 좀 더 효과적인 줄눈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욕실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첫 번째는 조적. 유리가 있으면은 물때 때문에 사실 관리가 되게 힘들다 보니까 조적벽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 조적벽이 있다 보면은 화장실이 되게 답답해 보이잖아요. 하다 보니까 조적과 이 욕조는 유지하면서 어떻게 하면 공간감이 있을까라는 거에서 착안한 아이디어는 이렇게 조적 옆에 depth를 좀 깊이를 둬서 뭔가 공간감을 조금 더 줬습니다. 저는 이 수전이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저렴한데 이렇게 고급진 특별한 디자인의 이런 수전을 제안해 주셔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공용욕실에는 휴젠트 3로 음성을 지원받고 노래도 듣고 싶다 라고 해서 제가 좀 욕심을 냈습니다.
저 휴젠트는 신제품인데 보시면은 열면은
환기 모드로 동작합니다.
음성도 되고요. 음악도 들을 수 있고요. 일반 휴젠트보다 기능이 좀 더 추가됐다고 보시면 돼요.
거실 전체적으로 TV 들어갈 수 있는 wall flex 장으로 설계를 했고, 고객님께서 딱 가구 들어갔을 때 도어의 이제 정분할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주셨어요. 그러면서도 이제 오른쪽에 철거할 수 없는 이제 기둥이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맞춰줄 수 있는 이제 멍 도어로 계획을 하면서 전체적인 비율을 딱 이제 정분할로 설계를 했습니다. 마감재 관련해서는 저희가 전체적으로 디아망 벽지로 공용부 도배 마감을 진행을 했고요. 집안 전체적으로 공간이 굉장히 좀 따뜻해 보이고 아늑해 보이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벽지랑 동일하게 이제 천장까지 시공을 했습니다. 천장이 너무 하얗다 보면 좀 깨는 느낌이 있었을 것 같은데 저희는 이거 동일한 이제 제품으로 어느 정도 일체감을 유지하면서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정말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원래 TV가 저쪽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소파가 이쪽에 있었어요. 도어에서 왔을 때 앉아있는 사람이 어 왔어! 이게 되려면 현관이 마주보게끔 되어 있는 거실을 많이 추천하더라고요. 처음에 상담할 때 그 내용이 잊혀지지 않아서 이쪽으로 TV를 좀 옮겼습니다.
소파가 이게 여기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사람 올 때마다 목 돌리는 이런 거 엄청 불편한데 딱 여기 앉아서 안정감 있게 TV도 보고 사람 오는 거 바로 마주할 수도 있고 이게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저는 리빙 다이닝으로 꾸미고 싶었어요. 그래서 많이 찾았던 게 이런 테이블이에요. 테이블이 보통은 한 70보다 좀 더 높은 정도의 높이인데 이건 60 후반 정도의 높이거든요. 일반적인 그 식탁에 있는 테이블에서 소파에서 앉으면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얘는 딱 맞습니다.
앉았을 때 딱 좋아요. 식탁 테이블 놨으면 이게 좀 높은 그런 게 있는데 딱 편하거든요. 진짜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거실에 테이블 놓고 싶다 좀 낮은 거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거실의 완성은 전동 커튼 로망이죠. <laughs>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주방 쪽 한번 설명 도와드리면, 이제 기존 주방은 쭉 이어져 오는 기역자 주방이랑 이쪽 벽면에 이제 키 큰 장이 쭉 들어가 있고 냉장고 측벽을 가려주는 벽이 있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좁고 긴 형태의 이제 주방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고객님께서 이제 냉장고 배치나 이런 것들을 같이 이제 신경을 쓰면서 설계를 하다가 전체적으로 좀 넓어 보일 수는 있는 그런 레이아웃으로 이쪽 가벽을 털어버리고 냉장고가 전면으로 보이게끔 배치를 해서 형태적으로 단순하면서 좀 넓어 보이고 그러면서도 이제 수납은 챙기는 레이아웃으로 구상을 했습니다. 고객님께서 이제 원하셨던 공간 중에 또 하나가 캠핑 용품이나 다른 물품들을 잘 보관할 수 있는 창고를 원하셔서 냉장고장 뒤쪽으로 가벽을 세워서 이 안쪽으로 공간 세팅을 해드렸어요.
사실 이 레이아웃은 되게 고민이 많았어요. 이 공간이 과연 6인용 테이블을 놓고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될까? 근데 굉장히 이 공간을 넓게 뽑아주셔서 되게 만족스럽고요. 처음에 저는 사실 이쪽도 컨버터블 냉장고를 넣고 싶은 욕심도 있었기 때문에 이게 좀 더 나오면 어떨까라고 했을 때도 디자이너님께서 제안해 주신 거는 이 공간이 너무 좁으면 활용하기 어렵다라고 했는데 지금 정도 넓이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근데 이 폭을 되게 고민이 많으신데 이런 식으로 사람만 지나다닌다. 제가 볼 때는 60cm만 넘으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여기에 냉장고가 있어. 저는 최소 900은 돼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여기는 85cm예요. 요리를 이렇게 하면서도 누군가가 지나다니는데 여유롭다.
컬러를 되게 고민 많이 했어요. 가구색과 과연 제품색이 맞을 수 있을까? 처음에는 많이 하시는 베이지로 할까라고 하다가 이 조합을 발견했는데 밀크 화이트와 크림 화이트 조합, 이 조합이 너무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우리 고객님께서 아까 진짜 엄청나게 준비하신 거,
로봇 청소기인데요. 요즘 로봇 청소기를 이렇게 가구장에 수납을 하는 분도 많고 로봇 청소기 전용장도 있어요. 저는 이 안에 최대한 수납시키고 싶은데 보통 보면 걸레받이를 15cm를 많이 유도를 해요. 혹시라도 로봇 청소기가 걸릴까봐. 근데 12cm로 걸레받이를 했거든요. 잘 다닙니다. 한 번도 걸린 적 없고요. 청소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로봇 청소기도 있고 이 위에 있는 남는 공간이 있잖아요. 밥솥 레일까지 넣어가지고요. 중동 공간 하나 없이 다 이렇게 설계를 해드렸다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 방 같은 경우는 여기에 도어가 있었거든요. 그 대피 공간으로 가는 그 철문 있잖아요. 그 철문이 너무 보기 싫은 거예요. 철문에 뭔가 필름지 해도 이상할 것 같고 어떠한 방법으로 해도 이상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제 같이 고민을 하면서 제안 주신 방법 중에 하나가 가구 도어 어떻겠냐. 가구 도어지만 여기가 이런 책장 같은 걸로 하면 활용성도 좋고 보기에도 정말 이상하지 않고 누가 봐도 여기는 대피 공간이 없어 보이는 가구처럼 보이는 그런 공간이 탄생한 것 같습니다.
고객님께서 또 같이 또 신경 써주셨던 부분 중에 하나가 기존 온도 조절기나 천장 디퓨저 전부 이제 모아서 아이보리 톤으로 도장을 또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런 기물들이 공간의 분위기를 해치지 않고 전체적으로 좀 조화롭게 같이 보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안방에서는 이제 기능적으로 옷장들을 한쪽 벽면으로 쭉 배치를 해드렸고, 고객님께서 우려하시는 이제 벽 뒤쪽에 단열까지도 이제 꽉꽉 채워서 별로 문제 곰팡이 없이 시공을 진행했습니다. 고객님의 니즈 중에 하나가 침대 헤드 월을 제작을 해드렸는데, 가지고 계신 침대 사이즈에 맞춰서 조명과 활용하실 수 있는 콘센트, 협탁까지 미리 준비를 해 두셨어요. 그런 거에 맞춰서 이제 높이나 와이드나 이런 것들을 이제 고객님과 좀 얘기 끝에 적용을 했는데, 도어 열리는 간섭도 없이 딱 맞게 공간에 알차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
저희 문제가 도어가 너무 컸어요. 그래서 이게 과연 이 깊이가 나오겠냐. 그래서 지금 해주셨던 방법은 이 도어 사이즈를 좀 조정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헤드 월을 설치할 수 있게 공간을 만들어 주셨고, 이렇게 하는 게 가성비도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안방 발코니에서 원래는 이쪽 공간이 분리되는 가벽 없이 전체적으로 이제 뚫려 있었는데, 시스템 에어컨 실외기도 있고요. 그리고 전열 교환기 기계도 있습니다. 이거를 작동시키면 소음과 진동들이 안방이신데 좀 참기 힘드실 정도여서 저희가 이렇게 가벽을 세우고 소음 차단할 수 있는 터닝 도어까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안방에서 이제 안방 욕실로 가는 사이에 화장대와 또 장이 있었는데, 철거하기엔 너무 아까운 컨디션과 이제 구조여서 저희가 이 부분은 최대한 잘 보양을 하고 새로 한 것 같은 그런 모양이 됐고요. 이쪽에도 기존의 형태 가구도가 그대로 있던 걸 저희가 새로 필름 리폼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톤으로 맞춰서 이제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스타일러까지도 이제 세팅을 할 수 있게 스타일러 들어갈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이제 기타 작업들을 진행하면서 장 수정을 해드렸습니다. 공용 욕실과 마찬가지로 폴리우레아 줄눈 시공으로 이제 오염에 강한 줄눈 시공을 해드렸고, 고객님의 또 니즈 중에 하나가 파티션이 프레임이 없었으면 좋겠다 말씀을 주셔서 탈 기울기라던가 뭐 기타 이제 마감 같은 부분 실리콘도 최대한 슬림하면서도 이제 깔끔하게 할 수 있도록 추가적으로 또 신경을 더 많이 썼던 것 같아요.
화장실에 숨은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칫솔 건조기예요. 이게 빌트인 타입입니다. 안방 욕실과 공용 욕실에 두 대가 있고요. 한 번씩 충전만 해주면 여기 올라와 있는 칫솔 지저분한 것들 없이 모두 다 안에 넣을 수 있는 깔끔한 욕실이 됩니다.
우리 이제 호레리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금액이에요. 사실 요즘 이런 게 있잖아요. 인테리어 업체 뭐 다 5천만 원에 계약했는데 추가 비용이 5천만 원 발생됐다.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처음에 원래 계약할 당시에는 6천만 원대로 계약을 하셨거든요. 결과적으로는 미팅을 통해서 8천만 원대까지 가격이 올라갔어요. 인테리어 하는 사람들도 금액이 추가되면 되게 불안하고 죄송하고 사실 그런 게 있거든요.
처음에 이제 1차 상담할 때 예산이 어느 정도세요 물어보세요. 6천만 원대입니다 라고 그때 말씀을 드렸던 게 시작이었고, 그 다음에 실측을 했더니 살릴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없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약 7천 초반, 6천 후반 여기서 왔다 갔다 했었어요. 근데 이 견적이 시스템 에어컨 4대가 포함이었거든요. 그래서 오, 비싸지 않은데? 로 시작은 했어요. 근데 막상 디자이너님이랑 하나씩 하나씩 설계를 해 나가면 나갈수록 그것까지는 했으면 좋겠다, 이것까지는 했으면 좋겠다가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만약에 이상범 인테리어에서 제안만 해주셨다면 왜 이렇게 자꾸 제안하지? 라고 했을 텐데 저의 니즈가 거의 절반 이상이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반영해 주시려고 하다 보니까 늘어난 비용이어서 저는 후회는 없고요. 돈이 정말 아깝지 않았어요. 그 정도 늘어나는 그 이상의 몇 배의 만족감을 얻게 되었거든요.
처음에 고객님들은 최소로 하길 원하시거든요. 근데 막상 이제 시작을 하면은 우리 집 내가 조금이라도 이렇게 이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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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금액이 좀 추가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저는 집이라는 공간이 삶에서 되게 많은 포션을 차지하는 공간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공간을 다른 사람한테 맡긴다? 전적으로 돈도 신뢰도 맡긴다는 건 정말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만족스럽게 나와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유, 저희가 너무 감사드리죠.
감사합니다. 네.
저희한테 이렇게 의뢰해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드리는데 좋은 말씀 해주시니까 너무도 감사하고요. 인테리어는 소장님, 디자이너 둘이서 절대 할 수가 없어요. 고객님이랑 소통을 안 하면은 이렇게 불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인테리어를 준비하시는 우리 호린이 분들도 인테리어 관련해서 내가 진짜 공사를 계획하고 있다, 공부 진짜 많이 하셔야 돼요. 공부를 하셔야지 전문가들하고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오는 거거든요. 끝으로 우리 여러분들 좀 정리해드리면은, 소개해드릴 현장은 이제 강남구에 있는 자곡 아이파크 30평대 아파트고요. 20년 미만 아파트예요. 현관부터 거실, 주방, 발코니까지 니즈에 맞게끔 저희가 인테리어를 다 해드렸거든요. 여기는요, 금액이 8천만 원대 발생했거든요. 부가세 포함해서. 샤시 교체는 없었지만은 바닥부터 천장까지 공사 올수리한 현장이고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리겠습니다. 특별하게 우리 고객님 모시고 우리 디자이너 모시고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 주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